연초 폭등의 신호탄으로 코박토큰, 아더, 보라, 엘프, 파워렛저 엄청난 폭등률 보여주었고 엄청난 상승 보여주었으나 힘받지 못하고 조정 중에 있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이 무섭다고 안 잡으면 먹을 거 아무것도 없고 못 먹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말하고 또 말하던 부분, 풀매수하지 마라, 분할 매수해라, 트렌드를 따라가라 라고 엄청나게 강조드렸습니다. 남들 다 수익 먹을 때 지금도 무서워서 대기만 하고 있으신 분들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폭등의 신호탄으로 코박토큰, 아더, 보라, 엘프, 파워렛저 연초 불장의 신호탄을 보여줬고 이제 다음 타자로 먹을 것도 찾아가셔야 됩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엔에프티 코인으로 이천이십이 년 가장 기대되는 트렌드 중 하나로 삼성전자에서도 앱을 통해 엔에프티 플랫폼을 탑재해 집에서도 디지털 아트를 구매하거나 볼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도입을 하고 엔에프티를 이용해 시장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있고 어떻게 해서든 쓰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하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오늘의 히든코인 잡아가실 수 있는 찬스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처음 나왔을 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지 못하였지만 돈 냄새를 맡은 사람들만이 저 코인들은 돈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냈고 처음 부작용으로 먹튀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미들 당하고만 있지 않았고 저 코인이 뭔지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 습득하였습니다. 우리 문화생활하는 데 있어 이제는 많은 부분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으며 아직도 초기 시장이라는 점이 있어 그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엔에프티 코인으로 역사적인 거래량이 폭발하면 이천이십이 년 오천 퍼센트 이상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 금융업계 씨이오들이 이천이십이 년 신년사로 가상자산, 엔에프티 신성장 동력원으로 낙점하였고 미래에셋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금융투자, 금융투자사들이 엔에프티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히든코인 잡으시면서 인생역전, 역전계좌 그 누구보다 여러분들의 계좌의 자릿수를 바꿔줄 수 있는 코인 잡아가시길 바라면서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고 링크 클릭 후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히든코인 잡으실 기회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